안녕하세요. 오늘은 꽃바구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받으신 재료를 먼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쇼핑백에 이렇게 비닐에 쌓여진 꽃과 그리고 오아시스라고 불리는 플로럴 폼이 있고요. 그리고 꽃 바구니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재료를 확인하시고 꽃을 비닐 위에 먼저 나열을 하시고요. 제일 첫 번째 해야 할 것은 플로럴 폼을 물에 적셔야 되는 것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물이 담겨진 어떤 용기가 있다면은 충분히 물을 먼저 이렇게 받아놓고 여기 위에 플로럴 폼을 살짝만 얹어주세요. 얹어주실 때는 절대로 손으로 누르지 마시고요. 스폰지에 물이 스며드는 것처럼 그냥 이 상태로 그대로 놔두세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서히 서서히 물에 플로럴 폼이 잠겨질 거예요. 이 상태로 충분히 플로럴 폼이 완전히 잠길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네, 지금 보이시죠? 물이 이렇게 폼 안으로 스며드는 게 색깔이 진해지면서 지금 오아시스도 물속에 잠겨지고 전체적으로 물이 스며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플로럴 폼이 완전히 잠길 때까지 천천히 기다려주세요. 네. 네. 이제 폼이 완전히 물에 다 잠겨진 거를 확인을 하셨으면 그 다음 하셔야 될 두 번째는 저희가 나눠드린 비닐을 깔고 플로럴 폼을 건져서 가로가 아니라 이렇게 세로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홈 안이 비닐에 쌓일 정도로 비닐로 이렇게 감싸주시고요. 바구니 안에 넣어주세요. 잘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솜을 꾹 눌러주시고요. 겉으로 드러난 비닐은 꽃바구니 밖으로 보일 수가 있으면 지저분해 보일 테니까 이렇게 손으로 비닐을 안으로 집어 넣어 주셔도 되고요. 저는 이게 만약에 귀찮다 그러면은 가위로 테두리를 이렇게 잘라주셔도 되고요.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구니 밖으로 비닐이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비닐을 바구니 안에 넣는 이유는 바구니가 바깥으로 구멍이 많이 나 있어서 물에 적신 오아시스를 넣게 되면은 이 바구니 밖으로 물이 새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에 비닐을 감싸고 이렇게 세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세팅이 되었으면 물을 치워주시고 위험하니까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꽃바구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세팅된 바구니는 한쪽으로 넣어주시고 오늘 꽃바구니에 쓰일 소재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그러면 나눠드린 이 소재들을 먼저 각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꽃바구니의 중심이 되는 장미 세 송이를 먼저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장미처럼 예쁘다고 하는 리시안셔스, 그린색의 리시안셔스를 한 송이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가을철이니만큼 소국들을 많이 볼 수 있지요. 국화, 그리고 다른 종류의 국화. 그래서 소국과 국화를 같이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풀잎처럼 생긴 루스커스라는 그린의 소재를 같이 드렸습니다.
각각의 소재를 확인을 하시고요. 제일 마지막으로 다른 길이에 비해서 조금 짧은 스토크라는 소재를 드렸는데요. 얘는 꽃송이가 이렇게 작게 달려있기 때문에 만질 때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칫 잘못하면 이 꽃송이가 그대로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토크는 특별히 만지실 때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재료 소개는 다 끝났고요. 기본적으로 꽃바구니에 꽃을 꽂으실 때에는 이렇게 꽃가위라는 가위를 기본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꽃가위가 집에 없을 수도 있지요. 꽃가위는 잘 사용을 일반적으로 안 하기 때문에 대신 꽃가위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적인 가위로 쓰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꽃을 만질 때 그리고 꽃꽂이를 할 때는 이렇게 줄기를 잡고 가위를 쓰실 건데요. 꽃가위뿐만 아니라 일반 가위로 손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요. 항상 가위를 사용하실 때는 절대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네. 그리고 줄기를 자를 때는 항상 내 몸과 제일 바깥쪽으로 해서 줄기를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줄기를 자르실 때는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줄기를 사선으로 자르는 이유는 이 줄기에 많은 물을 흡수해서 꽃꽂이 했을 때 꽃이 가장 신선하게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좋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가위 다루는 방법 그리고 가위에 조심하셔야 되는 주의사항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잘랐을 때 이 단면 사선으로 잘라 주셔야 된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 꽃꽂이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네, 재료는 살짝 한쪽으로 밀어 주시고요. 내 몸 앞에 꽃바구니를 놓아주시고요. 꽃바구니에 처음 꽂아야 되는 장미로 일단 제일 처음 길이를 재서 한 뼘의 반 정도, 한 대략 10cm 정도 되는 길이로 잘라서 제일 중심에 하나를 꽂아 주시고요. 그리고 한 7에서 8cm 정도 되도록, 7에서 8cm라는 거는요, 이 줄기만을 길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 장미 얼굴 끝에서부터 줄기까지를 얘기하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길이는 항상 줄기는 사선으로 잘라주시고요. 꽃바구니의 중심에 있는 줄기 끝선 쪽으로, 가운데 중심 쪽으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남은 장미 한 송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깥으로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꽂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 송이가 나란히 너무 붙지 않도록만 꽂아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루스커스를 플로럴 폼 안에 꽂도록 할 건데요. 지금 바구니 안에 플로럴 폼을 보시면 그대로 밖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을 가리는 용도로 루스커스를 쓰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루스커스 길이를 보시면 마디, 마디, 마디를 볼 수 있는데요. 총 3번이나 4번에 나눠서 자르도록 할게요. 하나, 그리고 둘, 셋, 넷 해서 이렇게 루스커스를 4개나 3개 정도 나눠서 자를 수 있어요. 잘려진 단면은 그대로 보이지 않으면 그대로 꽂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높게 잘려진 단면은 되도록이면 안 보이게 잘라서 그 잘려진 단면을 조금 가려주는 용도로 하시면 되고요. 잘려진 단면은 위에서는 안 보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플로럴 폼 안에 꽂혀지는 부분은 이렇게 줄기와 잎이 같이 곁들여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그렇게 같이 꽂지 않는 이유는 얘네가 한꺼번에 이렇게 꽂히게 되면 꽃잎과 줄기 사이에 곰팡이가 피게 되기 때문에요. 되도록 잎은 떼주고 줄기만 꽂혀질 수 있도록 주의해 주세요. 그렇게 루스커스를 나눠서 꽂을 수 있도록 두 대의 줄기를 잘라서 꽂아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 잘려진 루스커스는 7개 내지 8개 정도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에 플로럴 폼과 비닐이 보이지 않도록 네, 가려줄 수 있도록 꽂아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플로럴 폼이 바깥으로 보이는 게 조금 루스커스로 가려지겠죠? 네, 그리고 바구니를 돌려서 앞쪽에도 꽂아주세요. 네. 장미 밑으로 갈 수 있도록, 장미보다 장미 얼굴을 루스커스가 이렇게 길게 가리게 하지는 마시고요. 얘네들은 장미 밑에서 가려질 수 있도록 루스커스로 바구니를 채워주세요. 훨씬 풍성하고 그린이 플로럴 폼의 어색함을 채워줄 수 있어서 이렇게 하시면 금방 바구니에 밑처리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이 바구니에 장미와 함께 도와줄 수 있는, 더 아름다움을 표현해 줄 수 있는 리시안을 잘라주셔서요. 네, 자르실 땐 반드시 바깥으로 사선으로 잘라주시고요. 뒤에서 살짝 장미 옆에 자리를 잡아주시면서 전체적인 바구니가 약간은 동그란 모양으로 갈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리시 안에 이렇게 봉오리가 같이 곁들여 있는 줄기가 있다면 이 봉오리는 버리지 마시고 이 봉오리도 예쁘게 같이 꽂아주세요. 네. 봉오리는 살짝 다른 꽃보다는 길게 올라와도 훨씬 싱그럽게 보일 수 있어서요. 살짝 길게 꽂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국화와 소국 그리고 스토크를 꽂아보도록 할게요. 국화를 꽂으실 때는 이렇게 옆에 달려있는 잎들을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고 위에 달려있는 줄기들은 그대로 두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때는 꽃과 꽃 사이사이에 국화로 살짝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줄기를 제거해 주시고 장미와 장미 사이에 빈 공간에 국화를 살짝 꽂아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꽃들로 위에 부분은 많이 채워지고 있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는 소국으로 꽃꽂이를 할 건데요. 소국은 보시면 이렇게 긴 줄기가 여러 개로 묶여 있거든요. 이거를 각각 먼저 잘라주시고요. 네. 그래서 이 작은 소국들이 버려지는 거 없이 다 꽃꽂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예쁜 꽃들을 그대로 꽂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국들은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될 수가 있죠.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소국들이 훨씬 귀엽고 앙증맞은 느낌을 더해줄 수 있죠.
네. 소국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긴 줄기에 달려있는 잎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이사이에 소국을 살짝 넣어주시면 훨씬 귀엽고 앙증맞은 느낌으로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도 이렇게 낮게 들어갈 수 있는 소국도 앞쪽에 이렇게 꽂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국들이 이렇게 줄기가 여러 방향으로 달려있는 것들은 짧은 건 짧은 거대로, 그리고 긴 줄기는 긴 줄기대로 잘라서 버려지는 소국이 없이 얘도 쓸 수 있고 얘들도 쓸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만 꽂아도 바구니가 벌써 꽉 찬 느낌이 들죠? 사이사이에 버려지는 애들 없이 꽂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렇게 줄기가 가는 소국들은 자칫 잘못하면 금방 꺾이거나 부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잡으실 때는 항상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꺾이거나 끊기지 않도록만 끝을 잘 잡고 플로럴 폼 안으로 꽂아주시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스토크로 작품을 마무리할 건데요. 대부분 이렇게 바구니에 이제는 다 풍성하게 꽂혀져 있기 때문에 스토크가 들어가야 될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 모습에서 이 부분이 살짝 비어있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도 살짝 스토크가 들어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스토크도 마찬가지로 꽃이 워낙 작고 여리여리한 느낌이기 때문에 꽃이 떨어지지 않도록 줄기를 잡고 바깥으로 잘라주시고요. 꽂혀지는 부분에서는 달려있는 잎을 제거해 주시고요.
비어 보이는 곳에 스토크를 줄기를 잡고 눌러주세요. 스토크도 줄기가 워낙 연약하기 때문에요. 약해져 있는 줄기가 꺾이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줄기를 제거해 주시고 밑에 부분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훨씬 풍성하고 예쁜 꽃바구니가 완성이 되지요. 네, 전체적으로 중심을 살짝 올려주시고 양옆에 있는 부분을 낮춰주시면서 바구니가 동그랗게 될 수 있도록 약간 소국이나 이런 리시한 봉오리 같은 거는 살짝 올려주시는 게 훨씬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다라는 거. 가을에 국화를 담은 꽃바구니 마음에 드셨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꽃바구니 꽃꽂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